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3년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 해설 강의입니다. 19회 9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예치대상 계약금 등에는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이 있다. 그렇습니다. 계약금 등에는 중도금, 잔금도 포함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16번 맨 밑에 까만 별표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2번 계약금 등을 개업공개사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개업공개사는 거래 당사자의 동의 없이 이를 인출할 수 있다 했는데 인출할 수 없습니다. 동의 없이는 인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거래 당사자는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 보장을 위해서 계약금 등을 반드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예치하도록 개업공개사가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할 수 있죠. 4번 개업공개사 명의로 계약금 등을 예치하는 경우 예치되는 계약금 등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업무정지 1개월 받을 수 있다. 기타 등등 그 밖에 이 법 또는 이 법에 의한 명령 위반으로 1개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직접 명문 규정이 있는 건 아니고요. 기타 등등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5번 거래 당사자 간의 계약 이행기간 동안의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계약금 등의 예치, 권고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0번 문제입니다. 금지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1번 아파트 분양받으려는 자에게 청약통장의 거래를 알선했다. 분양 관련 증서 알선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금지행위고요. 2번 부동산 매매를 중개한 개업공개사가 당해 부동산을 다른 개업공개사의 중개를 통해서 임차하였다. 네, 이거는 금지행위 아닙니다. 즉 다른 개업공개사를 통해서 거래하는 것은 의뢰인과 직접 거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금지행위 아닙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에 주택임대차 계약에서 임대의뢰인하고 임차 의뢰인을 대리하여 계약 체결했다. 쌍방대리는 금지행위입니다. 일방대리는 금지행위 아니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이거 거짓된 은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은 무등록 중개업자임을 알면서 그를 통해서 중개를 의뢰받거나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자신의 명의를 이용케 하는 행위 금지행위에 해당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11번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금지행위 시험에 반드시 나오니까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11번입니다. 틀린 것인데 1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서에 기재되는 종별은 법인과 공인중개사만 있습니다. 즉 부칙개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칙개공은 신규 등록은 안 되죠. 다만 등록증에는 부칙개공도 있습니다. 따라서 등록 신청서에 기재되는 종별은 두 가지고 등록증에 기재되는 종별은 세 가지입니다. 등록증에는 부칙개공도 있습니다. 2번 무등록 중개업자의 중개행위로 인한 매매계약이 당연히 무효인 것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적법요건입니다. 효력요건은 아니고, 그래서 무등록 중개업자가 중개행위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지만, 그러나 매매계약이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6개월이 경과한 공인중개사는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임원이 될 수 있다. 자격정지, 업무정지는 최대 6개월입니다. 그래서 결격사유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다른 데 취직할 수도 있고 자기 회사 임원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4번은 이게 소위 제척기간입니다. 업무정지의 경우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3년 지나면 업무정지 처분을 할 수 없습니다. 5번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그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에게 자격증을 반납해야 된다. 사무소 소재지 X네요. 우리 암기 프린트 54번에 맨 밑에 동그라미 1번부터 7번까지 있는데요. 청문과 의견 진술기에 부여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는 모두 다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격증 재교부, 자격취소, 자격증 반납, 미반납 시 과태료 부과 모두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다만 청문과 의견 진술기의 부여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취소 사유가 아닌 것은 했는데요. 부양지금 이렇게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격정지 기간 중에 이중소속을 하거나 중개업무를 하면 자격 취소 맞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취득한 경우 자격 취소고요. 양도 대여한 경우 자격 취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중계약서, 다운계약서 적었다고 당연히 자격 취소는 아닙니다. 다만 업무 관련법으로 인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비록 집행유예라도 자격 취소됩니다. 이중계약서 적었다고 당연히 자격 취소는 안 되겠지만 만약 이중계약서 적어가지고 사문서 위조로 고발돼가지고 금고 이상 형을 받으면 그때는 자격 취소됩니다. 종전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만 자격 취소됐는데 2023년 제34회 시험부터는 이제 사기라든지 사문서 위조 등으로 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범죄단체 조직 혐의 이런 걸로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으면 집행유예 선고받아도 자격 취소되는 걸로 개정됐습니다. 전세 사기 때문에 법이 개정됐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을 사용하게 한 경우 성명 사용이나 상호 사용하는 건 양도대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격 취소입니다. 부양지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취득한 경우 양도대여, 그 다음에 자격정지기간 중에 업무하거나 이중 소속되는 경우, 그 다음에 업무 관련 법으로 인하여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은 경우 자격 취소입니다. 사문서 위조, 배임, 사기 등으로 금고 이상 받으면 자격 취소되는 것으로 올해 2023년도에 개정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